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전주시 서곡에 있는 주공아파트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십 평대 아파트고요. 이사는 가셨습니다. 지금 작은 방, 또 다른 방. 동과 동 사이가 막히지 않았어요. 위쪽은. 그래서 어, 뷰가 산이 보이고요. 저쪽은 거실에서 본 칠 층입니다. 매도가 일억 천오백이고요. 보시는 바처럼 이 에어컨 놓고 가셨고요. 어, 지금 이사하셔가지고 많이 지저분한데 도배하고 장판은 해 주신답니다. 원하시면. 욕실 모습이고요. 또 다른 방. 동과 동 사이가 막히진 않아서 별로 답답한 건 없어요. 그리고 보일러실이고요. 음. 이쪽 경치도 나쁘진 않습니다. 막히진 않아가지고. 네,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. 화면 중간중간에 손, 손이나 마우스로 상하좌 움직여 보세요. 그러면 바닥, 천정, 양쪽 옆에 사이드 다 보실 수 있으세요. 감사합니다.